한 주를 마무리하고 또 준비하는 주말에 어떤 마음의 양식을 챙기면 좋을까요? 우리들만의 행복한 주말 책방 2주의 책. 자, 주말 아침에 우리의 영혼의 근육을 챙겨줄 오늘의 북셰프 만나야겠죠. 생활성서사 정은영 바르톨로메오 수녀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수녀님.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겨울에 뵀는데 이제 봄 기운이 완연해졌습니다.
바르톨로메오 수녀입니다. <laughs> 아, 네.
그렇죠. 예.
네, 오는 길에 정말 촉촉하게 봄비도 내리고.
그러니까요.
네.
예. 지금 완전히 완연한 봄으로 또 가고 있는 이때 한 달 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일단.
아, 네. 한 달 동안요. 열심히 책 만들고 또 저희 편집부에 새로운 수녀님도 오시고 또 저희 회사에 새로운 직원분도 오셔서 정말 봄 기운을 이렇게 가지고 오신 분들이 계셔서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분들과 새롭게 출발하고 있었습니다.
오, 예, 예. 아, 좋네요.
네. <laughs>
예, 그래요. 또 이 설레는 마음으로 오늘도 책을 잘 가져오셨고 또 소개까지 해 주실 듯한데 그 마음으로 소개할 책 어떤 책인지 궁금합니다, 수녀님.
네. <laughs> 네. <laughs> 제가 정말 행복한 행복가족들 만날 생각에 설레는 마음으로 이렇게 봄 기운을 가르고 달려왔는데요.
예, 예.
지디님, 저희가 머리에 재를 얹고 아, 정말 사랑해보자라고 결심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내일이 사순 3주입니다. 네.
와, 2월 22일이 재수요일이었고 그러네요.
<laughs> 아, 네, 맞습니다.
진짜 사순제 3주일 시간 진짜 빠릅니다.
네.
예.
혹시 재의 수요일 때 세우신 사순절 계획이 있으신지, 그리고 잘 진행되고 계시는지. <laughs> 네.
오늘 프로그램 시작하면서 그 사람이 죽음과 가까워진 호스피스 병동을 찍는 그 목숨이란 다큐멘터리 영화를 얘기를 했어요.
아. 아, 네.
그래서 죽기 전에 내가 이건 꼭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더라도 결국은 평소에 하던 거 그냥 하다가 주님 곁으로 가더라.
음.
그런 것처럼 이번 재수요일로 시작하는 사순 시기엔 평소에 했던 기도라도 꾸준히 해보자.
네. 네.
왜냐면 이 방송 나가는 토요일과 주일에는 9일 기도를 자꾸 까먹어요.
<laughs> 네. 바쁘시니까.
일정이 너무 많으니까.
네네.
그래서 항상 월요일에 10단, 화요일에 10단 그렇게 메우듯이 기도를 하니 그것만이라도 좀 매일 5단을 지켜보자라고 했고 못하고 있고요.
음. <laughs> 네.
<laughs> 아, 이제 수녀님과 얘기했으니까 오늘은 해야죠.
<laughs> 네.
예, 그 매일 묵주기도 5단, 9일 기도를 이어가자.
<laughs> 네. 아.
밀려서 하지 말고. 저는 뭐 이런 계획을 세웠는데 수녀님은 어떠십니까?
네. 네. 아, 저요? 저는 저희 수녀님들과 함께 매일 밤 9시에 알람 맞춰놓고 이제 평화를 위해서, 우리나라와 세계 평화를 위해서 특별히 이제 부활 준비하기까지는 우리나라 남북한의 일치와 화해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난달에 저희가 책 소개해드릴 때 김인호 신부님의 신앙도 레슨이 필요해서 6초의 법칙 안내해드렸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아, 6초 너무 길다고.
그래서 김지현 지디님께서 너무 길어요 하시면서 그냥 오소서 성령님 이 6글자로 마음을 이렇게 감정을 바꾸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힌트를 얻어서 저도 혹 마음을 바꿔야 될 필요가 있을 때 마음속으로 오소서 성령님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랬죠. 오, 진짜요?
네.
그럼 제가 영향을 좀 미친 거네요?
그럼요. 나비 효과. <laughs>
저는 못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제가 더 잘해야겠네요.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수녀님 사순 계획까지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아마 우리 행복가족들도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사순제 2주간 토요일 3주일을 앞둔 이때 다시 한번 점검도 하고 그 계획을 지키는 게 좋겠죠.
네. 맞습니다.
예.
늦다고 생각한 때가 가장 빠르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시작이 반이라고 하니까 오늘부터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하느님 곁으로 한 발짝씩 더 나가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남은 사순 시기를 함께 동반해줄 친절한 기도 안내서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혼자 보기 아까워서 다시 꺼내본 책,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책은 기도하기를 멈추지 마라입니다.
지금 보이는 라디오 보시는 분은 들어오셔서 이 책의 표지와 그리고 이 책 내용 저희가 소개하는 거 시청도 하실 수 있습니다. 특별히 들어와서 보실 만한 게 이 책이 지금 저희 눈앞에 딱 있거든요.
네.
예. 기도하기를 멈추지 마라. 책 제목에서부터 뭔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확실하게 다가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지디님 느낌처럼 이 책의 제목이 사실은 이 책을 요약해주고 있는데요.
예.
이 제목은 바오로 사도가 테살로니카 신자들에게 보낸 첫째 서간에서 가져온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저도 참 좋아하고 또 많은 신자분들한테 아주 익숙한 말씀이기도 하고 아마도 많은 분들이 외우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테살로니카 1서 5장 16절에서 18절의 말씀인데요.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느님의 뜻입니다. 이 책 제목이 바로 이 성경 구절에서 따온 것입니다.
네. 지금 수녀님 편에 책이 딱 나와 있고 저희는 책 뒤편을 볼 수 있잖아요.
네.
바오로 사도는 테살로니카 신자들에게 보낸 첫째 서간에서 언제나 기뻐하고 끊임없이 기도하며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권고합니다.
네.
그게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방금 수녀님이 읽어주신 구절을 좀 풀어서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네. 네.
근데 간단한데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매일 묵주기도 5단 하는 거 알아요.
<laughs> 아, 네.
근데 지키기가 어려워요.
네.
그런 것처럼요.
네.
많은 분의 고민일 것 같아요. 기도하고 싶은데 어떻게 기도를 끊임없이 해야 하나? 또 멈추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기도를 잘하기도 어렵지만 꾸준히 하기도 어렵거든요. 이 책이 기도를 잘하고 싶다는 우리의 고민을 좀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예.
신앙인이라면 누구나 기도를 잘하고 싶은 갈망이 있을 건데요. 그리고 정말 실제로 기도를 잘하고 싶어서 좋은 강의도 들어보고 책도 찾아보고 또 피정도 참석하면서 지디님처럼 묵주기도도 하고 구일기도도 하시고 십자가의 길도 하고 렉시오 디비나 등등 다양한 기도 체험을 해보셨을 건데요. 네, 특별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책이 그 기도의 깊이를 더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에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네.
그래요. 이 책을 읽으면 방향이 잡힐 수도 있겠고 그리고 또 수녀님도 수도자시니까 수녀님도 기도를 좀 잘하는 법을 알려주실 수 있겠다 싶어요.
네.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그 말이 진짜 맞는 건가요?
네.
그 자기 전에 묵주기도 바치다가 잠들면 수호천사가 다 받쳐준다.
네.
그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
<laughs> 저는 사실 그 말을 믿어요. 그래서 예, 만약에 9일 기도를 하는데 그날 너무 피곤해서 미처 다 못했을 때는 자기 전에 성모님께 제가 9일 기도 시작할 건데 하다 잠들면 나머지 성모님이 대신 해주세요 하고 잠이 들거든요.
그런가요? 예. 예.
그러면 저는 그냥 성모님이 당연히 해주셨을 거라고 믿고 패스.
믿고. 아, 진짜요?
<laughs>
<laughs> 아, 그래도 된다.
네.
그 말 저도 믿어야겠네요, 그러면.
네.
아, 수녀님이 그러신다니까 좀 든든해지기도 합니다.
<laughs> 네.
확확실히 좀 명쾌하게 말씀해 주시니까 그것도 감사하고.
<laughs> 네.
그러면 기도를 잘 하려면 이게 너무 광범위하긴 합니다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수녀님?
네. 맞아요. 글쎄요. 저도 처음에 기도를 배울 때는 어떻게 하면 기도를 잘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영적 지도 해주시는 신부님이나 수녀님께 여쭤봤어요. 저 기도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맞아요? 아니면 잘하고 있어요? 하고 여쭤봤는데 기도하면서 지금 드는 생각은 기도는 잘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하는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특별히 이 책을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유가 정말 조용하고 특별한 곳에서 특별한 기도를 가 필요할 때도 있긴 하지만 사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기도는 정말 매일 먹는 밥처럼 아니면은 매일 우리가 쉬고 있는 숨처럼 그렇게 일상 자체가 기도가 되는 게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란 생각이 들고요. 그거는 우리가 기도를 잘해서라기보다는 그냥 우리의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는 하느님이 계시기 때문에 정말 믿고 내가 하지 못한 나머지 부분은 성모님이 대신 해주실 거라는, 예수님이 대신 해주실 거라는 걸 믿고 우리가 일상 기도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훈련, 그 훈련을 할 수 있는 책이 바로 이 책이고요. 특별히 이 책의 저자가 머릿말에서 일과 업무 사이의 틈새를 활용해서 영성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겠다고 안내를 해주셨고요. 그래서 산책하거나 잠시 쉬는 휴식 시간에도 기도할 수 있는 일상 틈새 활용 묵상 기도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 지난 월요일에 점심을 어쩌다 보니까 혼자 먹었어요.
네. 아, 네.
혼자 먹고 나니까 그 바로 앞에 또 천이 있잖아요. 저희 을지로에는.
아, 네.
그 천을 그냥 묵주기도 하면서 한 바퀴 쭉 돌았거든요.
네.
그런 기도를 말씀하시는 거네요.
맞아요. 예.
다시 회사로 복귀하기 전에 점심 먹고 나서 한 20분, 30분 정도 되는 시간.
네네.
그런 때 기도를 그냥 꾸준히 한번 해봐라.
맞습니다. 네네.
근데 그런 시간이 항상 있진 않아요.
네. <laughs> 네.
일이 많으면 화장실도 못 가고 뭐 그런 경우도 또 왕왕 있단 말이죠.
<laughs> 맞아요. 어. 네.
어쨌거나 일상 자체가 기도가 된다고 하니까 그것도 한번 해보면 좋겠다 싶고, 어떻게 꾸준히 이어갈 수 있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지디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났던 게 그렇게 그런 틈 사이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틈 사이 시간이 생겼을 때 잊지 않고 묵주를 돌리셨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느님이 그런 기도를 훨씬 기뻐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남은 시간을 나를 위해서 뭔가 하지 않고 그냥 기도로 이렇게 봉헌했다는 게 바로 그런 기도 방법을 알려준 게 이 책인데요.
이 책의 구성이 궁금하네요. 그래서.
네. <laughs> 그래서 이 책은 특별히 성경 말씀이 우리 일상에 잘 스며들 수 있도록 그리고 각자의 삶과 존재로 이 말씀이 내면화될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있는데요. 소가 여물을 먹고 되새김을 통해서 서서히 소화를 시키는 것처럼 매주 한 가지씩 깊이 있게 묵상할 수 있도록 이 책은 주간 단위로 26개의 주제를 제시하는 걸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각 주간에는 일단 이 주제를 한번 먼저 본인이 생각해 본 다음에 저자의 안내에 따라서 단계별로 찬찬히 기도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주 하나의 주제씩 보는 거니까 한 달을 뭐 4주나 5주로 봤을 때 대충 뭐 한 6개월 정도 꾸준히 보면서 따라가는 그런 책이겠네요.
네. 네. 네.
부담이 없네요. 좀 차분하게 되새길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천천히 그냥 들여다볼 수 있는데요.
그렇게 하면요. 예, 예.
특별히 이 본문의 흐름은 주제 안내, 마음에 그려보기, 말씀 읽기, 말씀 새기기, 말씀 살기, 기도하고 성찰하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해당 주제에 관해 생각해보고 또 성찰할 수 있도록 이끄는 저자의 안내로 본문이 시작되고요. 그 다음에는 앞서 안내한 주제와 관련된 장면을 이미지로 그대로 그려보면서 내면화하는 과정인 마음에 그려보기, 그리고 그 다음엔 관련 성경 구절을 묵상하는 말씀 읽기와 읽은 말씀 중에서도 특별히 내 마음에 와닿는 구절을 마음에 새길 수 있는 말씀 새기기 코너, 그리고 마지막으로 충분히 묵상하고 새긴 말씀을 자신의 삶으로 가져와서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말씀 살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서 한 주간의 기도가 마무리됩니다.
말씀을 읽고 새기고 살고 기도하면서 성찰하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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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섬세하네요. <laughs> 친절하기도 하고요.
네, <laughs>
예, 기도하기를 멈추지 마라. 이 기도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도 이 책으로 시작해봐도 좋을 것 같고, 제목을 한번, 그러니까 목차를 한번 쭉 보고 머물고 싶은 주제를 골라서 체크해 가면서 그렇게 이 26개의 줄을 만드는 것도 방법이겠다 싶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순서대로 책 처음부터 이렇게 하셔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그냥 제목만 쭉 보시고 마음에 든 주제가 있으시다면은 그 주제를 이렇게 골라서 머물러 봐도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그리고 또 이 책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26가지의 다양한 주제인데요. 성체성사, 성령과 같은 그런 신앙적인 주제도 있지만 질병, 일, 말 이런 일상적인 주제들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순 시기에 기도와 단식, 자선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단식이 그냥 음식만 덜 먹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말을 좀 줄인다라든지 아니면 휴대전화를 보고 싶은 그 마음을 줄인다라든지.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말을 갖고 주제를 좀 잡은 다음에 이 끊임없이 기도를 할 수 있게 이 책과 함께 하는 것도 또 다른 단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지나치기 쉽잖아요.
네. 네.
사소한 순간들 그런 걸 좀 잡을 수 있는 그런 책이라 꼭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이 드네요, 수녀님.
네. 네네. 네. 네. 실제로 제가 이 책이 처음 출간되었을 때 작은 소그룹을 만들어서 청년들과 함께 26주간을 기도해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랬군요.
네. 근데 같은 주제를 가지고 기도하는데도 각자의 삶의 자리나 아니면 자신이 걸어온 삶의 역사가 다르면은 같은 주제인데도 다른 포인트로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청년들과 함께 26주간을 이 책으로 기도하면서 그 다름이 주는 풍요로움을 느낄 수가 있었고 또 정말 청년들한테 굉장히 많이 배울 수 있었고 제 자신을 다른 각도에서 성찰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이 책은 혼자서 기도하기도 좋지만 누군가 함께 기도하기도 좋은 책이고요. 특별히 성경에서 두세 사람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면 하느님께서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래서 이 책은 홀로여도 좋고 함께해도 좋은 책입니다.
수녀님의 동안의 이유가 있네요.
네.
이런 청년들과 끊임없는 교감.
아, 네.
<laughs> 그리고 기도 안티에이징.
아,
이런 걸 하시면서 목소리와 그리고 이 용안까지도, 용안 너무 높였나요?
네. 네. 아, 네. 아니.
<laughs> 유경천 주교님을 닮은 그 모습을 계속 유지하실 수 있는 게 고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웃음으로 제가 하게 되고요.
<laughs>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제가 여기 행복을 여는 아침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만 오면은 왠지 공주가 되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높여드려서.
<laughs> 집에서는 무술인데.
아이고, 무슨 말씀이십니까? 무술이라뇨. <laughs> 한 사람 한 사람 다 왕후인 걸로, 생활성서사 왕후 중 한 명 정은영 왕후님과 함께하고 있고요.
<laughs> 네. <laughs>
<laughs> 근데 아무튼 마음만 있으면 이 책 펴본 다음에 한 주에 한 번씩 하면 진짜 좋겠다 싶고, 근데 기도가 자유기도가 있고 또 그 기도문을 읽는 기도가 있잖아요.
네. <clears throat> 네. 음. 네. 네.
근데 기도문을 계속 읽다 보면은 내가 기도문을 읽는 건지 기도문이 나를 읽는 건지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어떤 습관적인 느낌이 들고 식상해질 때가 있는데 확실히 리프레시가 다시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하느님과 내가 만나고 있다라는 거.
네.
뭐 그런 것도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좀 식상함을 느끼는 분들에게 이 책이 더 반가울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아는 만큼 보이고 정말 보이는 만큼 느끼고 사랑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특별히 묵상과 기도에 대한 눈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나면 새로울 것 없는 일상이지만은 그 안에서도 하느님을 발견할 수 있고 또 그러면서 기쁘게 살아가는 자신을 발견하면서 더 삶의 자신감을 얻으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지금까지 기도하기를 멈추지 마라. 예, 테살로니카 1서의 말씀을 모티브로 한 이 생활성서사 영성서적 만나봤고요. 자, 이쯤에서 노래 한 곡을 듣고 그 다음에 이 새로운 책도 만나보겠습니다.
네.
조성모입니다. 사랑할 때 버려야 할 몇 가지.
<laughs>
지나간 사람의 미안함, 정들 것 같은 그 두려움, 만약이라도 빠른 시간에 끝날 것 같은 불안함, 더 많이 가지려는 이기심, 너밖에 없다는 부담감, 내가 아니면 갈 곳 없어라는 웃긴 자만심, 사랑할 때 버려야 할 몇 가지, 널 만나고 난 모두 버렸어. 널 사랑하니까. Can't stop loving you, never forget falling in love. 매 순간 최선 다해 너를 사랑해. Can't stop loving you, never forget falling in love. 불안한 마음 던져버리고 사랑해, 사랑해. 이만큼 내가 해줬던 이만큼 해달란 소심함 조금이라도 지지 않으련 쓸모가 없는 자존심, 서로를 주변의 사람과 비교하는 못된 습관들, 내가 아니면 누가 받아줄까 혼자 착각들. 사랑할 때 버려야 할 몇 가지, 널 만나고 난 모두 버렸어. 널 사랑하니까. Can't stop loving you. Never forget falling in love. 매 순간 최선 다해 너를 사랑해. Can't stop loving you. Never forget falling in love. 불안한 마음 던져버리고 사랑해 사랑해. Can't stop loving you. Never forget falling in love. 매 순간 최선 다해 너를 사랑해. Can't stop loving you. Never forget falling in love. 불안한 마음 던져버리고 사랑해 사랑해.
사랑할 때 버려야 할 몇 가지였습니다. 조성모의 목소리로 들었고요. 우리가 또 기도할 때 버려야 할 몇 가지도 있겠죠.
네.
분심이나 그리고 자꾸 이렇게 식상하고 또 뭔가 계속 지루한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마음들도 버리고 우리가 언제나 기뻐하고 끊임없이 기도하며 모든 일에 감사해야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앞서 저희가 기도하기를 멈추지 마라 생활성서사 정은영 바르톨로메오 수녀님과 함께 소개를 했고요.
네.
자, 이제 수녀님 새로운 책 소개해 주셔야죠.
네.
어떤 책입니까?
이번에 소개해드릴 따끈따끈한 신간은요. 재미와 감동을 담은 신앙 에세이 강석진 신부의 인생 수업 가족편입니다.
강석진 신부의 인생 수업 가족편.
네.
보이는 라디오 통해 새로 나온 책도 보실 수 있고요. 강석진 신부님 저희 행여화에 종종 오셨어요.
네.
되게 긴장하시면서.
<laughs> 아, 진짜요?
근데 또 엄청 잘하시면서.
네.
하기 전까지는 아우 저는 그냥 방송을 좀 근데 딱 들어가면은 그러니까요.
네.
이건 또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하면서 깔끔하게 말씀하시는데 말씀 진짜 재밌게 잘하신다.
어. <gasps> 어.
근데 글도 이렇게 또 역시 대단하십니다.
네. 네.
예, 강석진 신부님 또 표지 앞에선 지금 함박 웃음 짓고 계시기도 한데 예, 이분 좀 더 소개해 주시죠.
<laughs> 네. 특별히 강석진 신부님의 인생 수업 가족편은요. 가톨릭 신문에 13년 연재한 세상살이 신앙살이를 총정리한 시리즈 중에 첫 번째 권인데요. 저자이신 강석진 신부님은 방금 지디님께서 소개해 주신 대로 아주 정말 유쾌하시고 재밌으신 분이신데요. 한국 순교복자 성직수도회 소속이시고 지금은 전주교구 개갑성지에서 성지 개발과 영성지도를 맡고 계십니다.
13년.
네.
대단하십니다.
네.
진짜. 한 가지를 꾸준히 하셨다는 거잖아요.
네.
아, 그만큼 내용도 방대할 듯한데 근데 전주교구에 있는 개갑성지 조금 생소합니다.
네.
예, 이걸 어떤 곳입니까?
이곳은 복자이신 최여겸 마티아가 순교하신 곳인데요. 무장현 공음치면, 현재는 공음면 석교리라고 하는 곳에 위치한 개갑장터가 예전에는 아주 유명한 우시장이었다고 합니다.
우시장이었다.
네, 이곳에서 순교한 최여겸은 전라도 무장의 양반 집안에서 태어났는데요. 윤지충에게서 천주교 교리를 배웠고 충청도 한산으로 장가든 후에 이존창을 통해 독실한 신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와서 고창, 영광, 함평 등지에서 복음을 전했는데요. 그가 복음을 전해서 세례를 받게 한 사람만도 기록에 남아있는 숫자가 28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네. 근데 1801년 신유박해가 일어나자 처가인 한산으로 피신하지만 거기에서 체포돼서 무장과 전주 감영으로 여러 차례 이송되고 문초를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정말 다행인 것이 옥중에서 열심한 신자 한정음과 김천혜를 만나서 서로 격려하면서 의지하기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이후로 한양으로 압송되었고 포도청과 형조에서 문초를 받았고 1801년 8월 21일 사형 선고를 받고 고향인 무장으로 이송되어서 8월 27일 개갑장터에서 참수형으로 순교했습니다. 이때 그의 나이가 39세였다고 합니다.
아이고.
그리고 지금 이곳은 고창군이 지정한 향토문화유산 제1호로 지정되어 있고요. 특별히 이 책 강석진 신부의 인생 수업의 책 판매 수익금 일부는 이 개갑성지 개발을 위해서 쓰여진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개갑성지 해설을 깔끔하게 잘해주셨고요.
네. <laughs>
<laughs> 아니, 한번 좀 가봐도 좋겠다 싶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인생 수업 책을 좀 많이 선물도 하고 또 사기도 하고 하면 좋겠다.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성지 개발에 쓰인다고 하니까요.
네네.
예, 그래요.
특별히 이 성지의 특징이 있다면은 경당 이름이 외양간 경당이래요.
외양간 경당.
네, 그래서 이제 신부님 소개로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이 외양간이기 때문에 항상 그 경당에 가면은 예수님이 태어나심을 묵상하고 그 태어나신 곳에서 머물러서 쉬었다 가라는 의미로 외양간 경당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낮은 곳에서 태어나셨다는 걸 기억하라.
네.
그렇군요.
네.
우리가 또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을 묵상하는 사순시기이기도 하니까요.
네. 네.
두 가지를 함께 묵상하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네네.
또 거기에 더해서 이게 어쨌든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 책도 읽고 성지 개발도 되고요.
네. 네. 네.
예, 완전 행복 득템입니다.
<laughs> 네.
<laughs> 예, 그렇죠.
<laughs> 그러네요. 네. 그리고 조만간 지금 1편이 가족편인데요. 조만간 관계편 2편도 출간될 예정입니다.
아, 그래요?
네.
지금 또 제가 앉아있는 이 책 뒤편에 있는 머릿말 한 부분이 보이는데, 가족이기에 서로 주고받았던 그 삶의 이야기는 놀라움과 고통스러움이 교차했지만 그럼에도 가족은 가족이기에 그 자체로 소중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은 영원히 매력적인 주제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라고 또 신부님이 쓰시기도 했고요.
네. 네네. 상담 심리를 공부한 강석진 신부님께서 사목하시면서 만난 다양한 사람들의 사연, 특별히 가족과의 관계 안에서 울고 웃었던 사연들을 아주 유쾌한 필체로 담아내신 책인데요. 처음에는 가볍게 읽기 시작하지만 어느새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맺어주신 인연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태어나서 가장 먼저 사랑을 배우는 곳이 가족이죠.
네. 네.
예, 그래서 너무 사랑하니까 또 막대하게 되는 게 가족이기도 하고요.
맞아요. 네.
그럼에도 가족이 소중하다는 건 그 어떤 말로도 부족합니다. 우리가 알고 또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게 나한테 좋은 건데, 이 책의 제목처럼 인생의 단맛, 쓴맛 다 배울 수 있는 관계가 바로 가족이라는 말도 와닿네요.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사순 시기 때 소원했던 가족과 화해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할지 몰라 망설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책 강석진 신부의 인생 수업을 권해드리는데요. 다른 이들의 사연을 통해서 나와 가족과의 관계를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강석진 신부님이 또 복자 수도에 계시니까 어떤 순교자들의 삶과 영성 막 <laughs> 요런 것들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그것보다는 또 상담 심리를 전공하시면서 가족들과 있었던 얘기들 공감할 수 있고 치유받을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고 하니까 한 번쯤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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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래요. 기도하기를 멈추지 마라. 수녀님 속에 있는 책, 그리고 제 편에 있는 강석진 신부의 인생 수업 가족편, 두 권의 책 소개를 했고요. 코너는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됐습니다.
네. 아, 벌써.
아, 오늘도 시간이 훅 지나갔는데 신청곡 들으면서 마무리할까요?
<laughs> 네. 네네. 바쁜 일상에 묻혀서 미처 준비가 되지 않았지만 따뜻한 봄 기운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지는 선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 부활도 그런 선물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지금 이 시간 모두의 마음과 일상에 따스한 봄 기운이 스며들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 그리고 우리의 가족들에게도 이 따뜻함이 전달되기를 바라면서 신청곡은 로이킴이 부르는 봄봄봄입니다.
오, 예, 좋습니다.
<laughs> 네.
예, 봄이 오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알리며 봄봄봄 로이킴의 목소리로 들려드리면서 생활성서사의 황후 <laughs> 핵동안 정은영 바르톨로메오 수녀님과 함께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지내시고 다음 달에 봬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봄 봄 봄 봄이 왔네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향기 그대로, 그때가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